나는 뼈가 없어서 그 실 신어도 내 맘대로 막 움직여. 이렇게 부러지고 깨지고 부러지고 깨지고 이래도 아, 우리 써니님인데 어제 오셨어요. 근데 아, 진짜 노래 잘해요. 파워력도 좋고 아, 우리 저기 탱자님도 그렇지만 정말 아, 미모나 파워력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노래 파워력에다가 이 몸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이 집안 식구들이요, 지금 내가 좀 풀린 사람 같아요. 여기 내가 풀리지 않으면 여기 하나가 풀리고, 아니면 여기 월미도 들어오다 보면 철길 있죠. 그거 건너올 때 덜컥 그러면서 하나 떼고 들어온 것 같아. 철길을 없애야 되겠어요. 우리 써니님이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면서 노래 올려드릴 테니까 아끼시는 마음으로요. 이럴 때 박수라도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요, 네, 써니라고 하고요. 어, 춤추는 난정이와 여러분들은 몇 년지기 친구 되실 거예요? 몇 년지기? 천년지기는 되셔야 되겠죠? <laughs> 네, 천년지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빨리 해주세요. 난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 너는 나의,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다 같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같이 어깨 운동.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오빠 고맙습니다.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아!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시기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번 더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힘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시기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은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난정이와 함께하는 여러분은 넌 정말 멋진 친구야. 감사합니다. 네, 저도 우리 난정, 아, 난정 단장님처럼 천년지기 오래오래 갈 수 있는 네, 그런 많은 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 마음도 그렇게 담아봤습니다. 어, 어제, 어제 오셨던, 오셨는데 오늘 똑같이 전해드려서 죄송해요. 아, 다음에, 다음 주에 만날 때는 네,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모든 일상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 네, 아, 이 노래 전해드리도록 하겠어요. 돌리도 서주씨 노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잘잘 바라오기 전에 너만 바라볼 때 잘잘잘 있을 때 전에 곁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남편 돌리도 전들을 끝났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지쳐 살던 달리 용놈의 새로가 다시 새로 있지 자랑자랑 재롱부리 일 미터도 못 빼돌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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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보기 전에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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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전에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이 다시 오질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자, 오른손 머리 위로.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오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네, 같이. 잘잘 잘해 바람 있는 차에 너만 바라볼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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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 뜨다고 날씨 벗은다고 지쳐 살자 살더니 귀엽던 내 사랑아, 한 사람 이들을 잘잘 보니 이미 너도 못되더라. 같이 한번 잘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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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있는 차에 너만 바라볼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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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게. 한번 떠난 사랑이 다시 오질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같이 오른손 머리 위로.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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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려줘. 돌려줘. 감사합니다. 아, 제가 소개를 안 했어요. 제가 트로트 팀, 네네. 제가 지금 현재 아, 큐오티라는 퀸 오브 트로트라는 그 트리오 삼 인조 아, 트로트 걸그룹의 리더거든요. 근데 오늘 같이 공연하고 잠깐만 가요. 네, 저희 멤버 한 명입니다. 네, 아, 다른 한 명도 비주얼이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네, 저희 세 명이서 지금 현재 뭐 하트송 아지아지, 어, 오그대, 벚꽃 피는 벗들 저희 아, 노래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활동하고 있는 중이고요. 또 오늘은 저희가 두 명이어서 맞춰보질 않아서 그랬던 거고, 저희 아, 다음에 또 상큼하게 또 세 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우리 가요. 예, 얘기, 얘기하세요. 예. <laughs>
네, 안녕. 아니요. <laughs> 얼굴이요?
얼굴을 보여줘.
짠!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여성 트로트 걸그룹 삼 인조의 방금 이제 언니가 소개했듯이 써니 언니 그리고 저는 멤버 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너무 즐거운 것 같고요. 다음에 저희 큐오티도 초대해 주시면요. 저희 큐오티의 노래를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세 명이어야지 사실 꽃이 피거든요, 선생님. 네네.
그럼 둘이 한 번 하고 가.
네. <laughs> 어, 저희 노래가 지금 여기에 없어가지고.
아쉽지만
한 사람 어디 갔어? 둘이 맞는 노래 한 곡 더 하세요.
그래요.
왜냐면요, 봐봐요, 여기 네. 내일 모레면 죽으려고 눈깔 다 뜨고 있잖아요. 좀 살려주려면 우리 노래 하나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알았죠? 니네들은 박수 쳐. 몇 명 안 되더라도.
박수 주세요.
안 치면 죽여본다. 씨. 소리를 질러주고. 왜냐면 어디서 저런 아가씨들 볼 거요. 맞아 안 맞아? 맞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맞춰보질 않아서.
처음이죠.
어, 처음이에요. 네.
아니,
다시 헤어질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또 이상 말없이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다 같이 박수! One, two, three, four. 날 두고 간다면 그렇지 나의 마음을 다시 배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하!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감사합니다.